학계 1장 다리오왕 제2년 여섯째 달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로 말미암아 스알데엘의 아들 유다총독 수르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건을 너희가 이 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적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슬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버렸느니라. 나 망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콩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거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스알데엘의 아들 수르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세장 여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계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습니다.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때의 여호와의 사자 학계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수알레이의아들 유다 총독, 수르바베리의 마음과 여호사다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망군의 여호와, 그들이 하나님의 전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딸." 24일이었더라. 학계 2장. 일곱째 달, 곧그 달, 21일에 여와의 호 말씀이 선지자 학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수알데엘의 아들 유다총독 스르바벨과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 것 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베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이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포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것이고 금도 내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에게 이만이라. 이르시되, 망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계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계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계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 때에는 이십 고루 곡식 더미에 이른즉십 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오십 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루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깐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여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성류나무, 감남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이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계에게 이만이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수룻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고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치리라. 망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수알 데일의 아들, 내정 수룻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망군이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